정말 존경하는 이치우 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 허성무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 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산, 진동, 진북, 진전면을 지역구로 한 창원시의회 지상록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지난해 십이월 항의 문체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창원 방문에서 약속한 이건희 컬렉션 네트워크 뮤지엄 창원 건립에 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건희 회장의 유족 측이 총 이만 삼천여 점의 문화재와 미술품을 국가에 기증하면서 전국 각지에서 벌어졌던 현상을 기억하십니까? 부산과 수원, 대구 등 전국 삼십여 곳 지자체에서 이건희 기증관 유치를 위해 고 이건희 회장과의 학연, 지연을 내세우기도 하고 어떤 지자체는 건립 장소와 조감도까지 구체적으로 제시하면서 치열한 유치 경쟁을 벌였습니다. 우리 창원시의회에서도 국립현대미술관 분관 유치를 추진하고 있는 시와 발을 맞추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조영명, 조영명 의원님의 대표 발의로 문화균형 발전 시금석 이건희 컬렉션 지방 유치 최적에 대한 국립현대미술관 창원관 건립 대정부 건의안을 상정 의결하기도 했습니다. 고 이건희 소장품이 어떤 가치를 지녔기에 이토록 세간의 관심과 파장을 불러일으켰던 걸까요? 국립현대미술관 윤범모 관장은 사람들이 이건희 컬렉션에 대해 처음에는 그 물량을 보고 놀라고 다음에 그 수준을 보고 그 다음에 그 수집품의 다양성을 보고 놀란다 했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 이만 천육백구십삼 점, 국립현대미술관 천사백팔십팔 점, 총 이만 천육백구십삼 점의 이건희 컬렉션의 재산적 가치는 이조 오천억에서 삼조 원으로 국립현대미술관 박물관의 이천이십일 년 작품 구입 예산 구십억 원을 감안하면 약 삼백 년에 걸쳐 사야 할 미술품이 한꺼번에 넘어온 셈입니다. 기증품에는 정선의 인왕제색도, 현존하는 고려 유일의 고려천수 관음 보살도, 국가지정문화재 육십 건과 김환기, 나혜석, 박수근 등 한국 대표 근대미술품 사백육십여 점, 모네, 고갱, 르누아르, 피사로, 샤갈, 달리 등 세계적인 거장들의 대표적, 대표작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회화 외에도 도자리와 석조물, 판화, 소묘, 공예, 조각 등 한국 고고미술사 및 근대현대미술사를 망라하는 수준으로 높은 작품들로 그 양과 질로 인해 세계적으로도 보기 드문 세계의 기증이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항의 문체부 장관은 창원을 방문하여 이건희 컬렉션 브랜드 가치는 대단하다. 지역의 동등한 문화 향유 기회를 위해 경상권, 호남권, 충청권 등 균역 권역별 문화시설 거점, 즉 이건희 컬렉션 네트워크 뮤지엄을 구축하겠다. 그중 하나가 창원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컬렉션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 국립시설이 필요하다며 이건희 컬렉션 네트워크 뮤지엄 창원관 건립을 약속했습니다. 마산 해양신도시는 시민들의 기대가 아주 큰 곳입니다. 해양신도시의 대표시설로 마산 지역의 문화 경제 앵커 시설로 이건희 컬렉션 네트워크 뮤지엄이 자리 잡기를 기대합니다. 현재 시에서 추진 중인 지역 특화형 문화시설 건립 방안 연구 영역이 첫 단계에 있습니다. 창원의 역사성과 정체성, 비전과 더불어 이건희 컬렉션 네트워크 뮤지엄이 기능을 할 수 있는 세계적인 문화시설 건립 방안을 마련해야 됩니다. 지금은 허허벌판인 마산 해양 신도시지만 사랑하는 친구, 가족들과 함께 모네의 수련을 감상하고 이중섭의 황소에 감동하고 살바도르 달리의 켄타우로스 가족에 압도당하는 그러한 날이 머지않아 시간에 오기를 기대합니다. 이건희 컬렉션 네트워크 뮤지엄이 창원특례시 문화도시 도약의 전기가 되길 바라며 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